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제팔 회 오청원배 이십사 강전, 자, 오유진 선수 대 중국의 리허 선수가 만났는데요. 중국의 리허 선수는 한국 바둑의 킬러로 불려지지 않습니까? 특히 최정 선수에게 너무나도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유진 선수가 이번 오청원배 이십사 강전에서 리허 선수만 떨어뜨려 준다면 정말 한국 바둑이 오청원배 우승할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은 그러한 상황인데요. 자, 오유진 선수 대 리허 선수의 역대전적 총 열다섯 판을 뒀는데 오유진 선수가 십 승 오 패로 앞서 있습니다. 자, 리허 선수에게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오청원배 이십사 강전 오유진 선수 대 리허 선수의 대결 정말 중요한 그러한 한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흑이 오유진 선수고요. 백이 리허 선수입니다. 자, 지금 서로가 화점 소목 포석 나란히 두어 간 다음에, 자, 이 장면에서 나래자로 걸쳐가는 오유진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눈목자로 리허 선수가 이렇게 두어 가는데 오유진 선수가 삼삼을 파지 않은 이유가 있어요. 리허 선수는 힘으로 바탕으로 그냥 상대를 오함마 바둑처럼 밀어붙이는 그러한 저력을 갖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세력을 내어줬다가는 오유진 선수 입장에서는 오히려 아주 힘든 바둑이 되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와 같이 지금 균형을 맞춰가고 있는 그러한 장면이고요. 자, 이곳을 갖다 붙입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젖히게 된다면, 자, 이와 같이 지금 연결하고, 자, 이곳을 두면 이런 식으로 지금 두어가면서, 자, 이렇게 바둑이 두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자, 하지만 리허 선수 바로 이 좌우하기 쪽에 흑돌이 이렇게 소목으로 돼 있기 때문에 여기를 끊어가는 선택을 했고요. 자, 두텁게 바둑을 만들어 내겠다라는 거예요. 자, 이와 같이 지금 두텁게 만들어 놓고, 자, 빈기를 차지하니까 또 한 번 걸쳐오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걸쳐오니까, 자, 여기를 붙여갔어요. 지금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한 나래자로 두어 가게 된다면 백도 한 칸을 뛰면서 이 지금 상변 쪽에 뛰어 들어오라고 리허 선수가 손짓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장면이기 때문에 어차피 못 들어갈 바엔 붙여놓고 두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와 같이 두어가니까 아낌없이 쭉쭉 밀어가는 오유진 선수입니다. 자, 지금 여기서 리허 선수는 이와 같이 두어가고요. 자, 이렇게 두게 되면 사실 백이 엄청난 실리를 차지했기 때문에 흑에 불리한 게 아닐까 이러한 생각이 드는데 아직까지는 오 대 오 아주 팽팽한 그러한 흐름이고요. 자, 오유진 선수가 이와 같이 우변을 지켜둡니다. 자, 그리고 이곳 리허 선수가 하변 쪽을 지켜왔는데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오유진 선수 또다시 이렇게 바싹 다가서기를 하면서 자신의 모양을 키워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신의 바둑을 두어가고 있어요. 자, 리허 선수가 이제는 뛰어 들어왔습니다. 자, 이 수법은 왠지 이런데 덮어 씌워가면 이렇게 어깨 짚어 지금 수순을 발휘하겠다 이러한 뜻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렇다고 이곳을 지키자니 이 뒷문이 열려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무조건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오유진 선수는 일단 덮어 씌워가야 돼요. 자, 정확하게 덮어 씌워갑니다. 그러자 리허 선수 어깨 짚고 탄력적으로 이와 같이 행마를 하고 있는데, 자, 이 타이밍에 이곳으로 두어 갔어요. 자, 지금 오유진 선수 이곳으로 두어 간 것은 이곳을 먼저 두어 가고 싶긴 한데 이와 같이 두게 되면 이쪽 부분에 백돌이 오는 것이 신경이 쓰여요. 이게 연결이 안 돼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아예 중앙 쪽을 튼튼하게 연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자 이거 밀어붙였고요. 자, 지금 이곳을 젖혀왔는데요. 자, 지금 여기를 하나 물어보고요. 자, 지금 이곳을 끊어왔는데, 자, 보통이라면 지금 이 장면에서 그냥 이런 식으로 밀어두고 여길 이렇게 지켜두는 것도 충분히 한 수의 가치가 있어요. 여기 지켜야 되거든요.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젖혀가는 이러한 바둑도 예상할 수 있었던 그러한 흐름인데 리어 선수가 조금 자신의 힘을 믿고 바둑을 좀 어렵게 풀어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자, 이거 끊어오니까 자, 이곳을 붙여갔어요. 아주 냉철한 판단이고요. 자, 젖혀오니까 이어두고요. 자, 그리고 이곳을 두고 가니까 자, 이곳까지 뻗었어요. 지금은 이 수가 여기가 뭔가 수를 내고 싶어도 이렇게 수를 내고 싶어도 젖혀 있고 여기 약점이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두면 여기 붙이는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약점을 잇게 되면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나래자로 두어 가기만 하더라도 이 수상전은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자, 여길 못, 먼저 단수를 칠 수가 있고 이게 양자충이에요 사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백돌이 잡혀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이제 백도 아, 이곳을 지켜두는데요. 자, 이 수가 좀 느슨했다 이거죠. 지금은 여길 두더라도 이렇게 갖다 타이트하게 붙여놓고, 자, 이곳을 뻗어두면 그 다음에 행마를 하면 여기가 끊어지질 않거든요. 그러니까 여길 갖다 붙여놓고 뭔가 응수를 했어야 되는데 너무나도 쉽게 두어갑니다. 자, 이곳을 젖혔어요. 이 뜻은 지금 여길 붙여서 이렇게 두면 여기가 호구가 안성맞춤이니까 이와 같이 지금 막아가겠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렇다고 여길 끊어갈 수는 없어요. 자, 이런 데 끊어갔다가는 지금 오히려 이건 막히면 진짜 이 백돌 엄청 위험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리어 선수가 이곳으로 쌍립을 섰는데요. 아, 이것도 지금 뭔가 좀 이상합니다. 자, 이곳을 젖혀 이어버리네요. 와, 오유진 선수 그냥 젖혀 이어서 어떻게 둘 것이냐 물어보는 그런 장면인데, 와, 이곳을 끊어간다고요? 지금은 일단은 여길 잇고 어떻게 둘 것이냐를 물어보는 그러한 형태로 바둑을 좀 풀어가는 것이 리어 선수 입장에서는 가장 올바른 수순처럼 보이기는 하는데요. 자, 이곳을 연결하게 되면 지금 흑 입장에서도 여기를 어떻게 두어가야 될지 상당히 어렵지 않습니까? 이곳을 차단하는 것은 지금 이쪽 부분을 빠지고, 자, 지금 여기가 좀 수순이 좀 날카로운 수순도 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뒷맛들이 있기 때문에, 아, 지금 여기서 일단 잇고 봤어야 되는데 일단 끊었어요. 자, 이곳을 끊었기 때문에 물론 이 돌이 지금 당장은 움직일 수가 없겠죠. 자, 그렇죠. 고민 끝에 이곳을 갖다 붙입니다. 자, 지금 오유진 선수 시간을 너무나도 물쓰듯이 쓰고 있어요. 리어 선수에게 이길 자신이 있기 때문에 초반부터 밀리지만 않으면 된다, 이러한 생각으로 지금 초반에 너무 시간을 쓰고 있는데 거의 리어 선수하고 오유진 선수가 갖고 있는 시간이 거의 두 배가 차이 날 정도로 오유진 선수가 초반에 시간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이곳을 빠져두었는데 또 붙여두고요. 점점 백돌이 위험합니다. 지금의 흐름은 오유진 선수가 확실히 좋은 그러한 장면이고요. 자, 이곳으로 두어갔는데 지금도 이곳을 젖혀놓고 이렇게 눌러가는 이러한 자세가 좀 더 흑이 바둑을 두기 편한 그러한 순간인데, 자, 이와 같이 두었어요. 오유진 선수는 이 우하귀 쪽에 우변까지 이어지는 이 모양만 커지면 된다, 이러한 뜻이에요. 자, 그리고 이곳을 한 칸 뛰어나갑니다. 자연스럽게 지금 바둑돌이 중앙으로 향하고 있는 오유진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 흐름 좋고요. 자, 이 장면에서 요거 한 칸 뛰었는데 이수보다는 둘 거라면 그냥 이렇게 무난하게 늘어두는 수가 좋았다고 합니다. 자, 이곳 한 칸 뛰니까 끼워 있는 이 수순을 지금 허용하게 되는 거죠. 자, 이곳으로 잡으면 지금 이곳이 약간 이런 식으로 단수 쳐서 뚫고 나오는 이러한 자세가 만들어져요. 이곳이 약점이 생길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여기 두들겨 막아가는 수순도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참아둡니다. 자, 그리고 지켜두었는데, 자, 이와 같이 지켜두어서는 리어 선수가 약간 따라잡았어요. 자, 이렇게 두어서는 약간 리어 선수가 흐름이 조금은 따라잡았지만 그래도 오유진 선수가 좋은 그러한 흐름인데, 아, 이곳까지요. 자, 지금 이곳이 아니라 지금은 여길 갖다 붙여서 이와 같이 지금 두어가면서 이곳으로 만약에 두게 되면 이곳을 연결하면서, 자, 이쪽으로 연결하면서 이와 같이 지금 돌들을 조금 더 몰아붙이는 이러한 수순을 좀 만들어냈어야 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이거 두텁게 두어갑니다. 이거 끊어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거 어떻게 둘 거냐 물어보는데, 어, 리어 선수 좀 더 지금 세게 두어갑니다. 연결하기 전에 먼저 들여다보겠다, 이런 뜻이죠. 자, 연결을 하니까, 자, 이거 반대쪽을 연결하면서 지금 여기를 지키는 것보다는 지금 역실히 여기를 갖다 붙이는, 지금도 여기를 갖다 붙이는 이러한 전략을 짜는 것이 좋은 그러한 흐름인데요. 아, 찝었어요. 요 끊는 수를 매력적으로 보고 있는데, 아, 리어 선수가 역습 들어오고요. 자, 그리고 이곳을 뻗어둡니다. 리어 선수의 역습 상당히 날카로운데요. 자, 일단은 오유진 선수도 이곳을 붙여가면서 어떻게 둘 것이냐 물어보고요. 하나 찔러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되어서는 바둑이 지금 순식간에 미세해지고 있어요. 오유진 선수가 너무 중앙 쪽에서 조금 발이 느린 그러한 수순을 두다 보니까 자, 지금 바둑이 살짝살짝 격차가 줄어들고 있는 그런 장면이고요. 자, 이곳자, 이 구자 두니까 밀고 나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까지 두어갔어요. 지금은 여길 뻗어야 되는 게 이곳을 끊고 싶지만 이거 지금 단수치고 여기서 이와 같이 단수 쳐버린 다음에 이거 지금 늘어버리기만 하더라도 이게 지금 여기가 좀 애매한 게 뭐냐면요. 사실은 이곳 부분이 어떻게 되는지를 좀 봐야 돼요. 자, 이와 같이 지금 빠져나오는 수순이 있기 때문에 이곳이 약간 이런 식으로 두어서 자, 여기가 이제 잡힌다고 가정을 하더라도 지금 이쪽 부분 나오면 이돌 걸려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상변하고 연결해서 지금 이곳을 끊어가는 수순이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거 함부로 못 끊어요. 자, 그래서 지금 오유진 선수가 대뜸 또 밀어가는 겁니다. 자신 있죠? 자, 이거 젖혀오니까 자, 또 끊어가요. 끊을 테면 끊어라 이거예요. 지금 이쪽 끊으면 나도 이렇게 끊어서 이쪽 지금 상변 쪽에서 엮겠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지켰어요. 자, 리어 선수가 지켰는데, 자, 지금, 아, 이곳으로 붙여갑니다. 지금 이 돌을 단수 치면서 뭔가 이 하변 쪽을 노려가고 있는 그런 장면이에요. 예를 들면 이 선수 빠지면, 자, 이런 식으로 두어서 이거 잡으면 이렇게 막 뚫고 들어가서 이 하변 쪽을 노리겠다. 이게 지금 오유진 선수의 생각인데요. 자, 리어 선수가 빠지죠. 이 돌을 단수당할 수는 없다, 이 뜻이에요. 그러자 이곳으로 젖혀갔고요. 자, 이거 젖혀오는데 바둑이 복잡해지면 복잡해질수록 리어 선수가 오유진 선수보다 좀 더 힘을 낼 가능성이 있는 그러한 기풍이기 때문에 오유진 선수 조심해야 되는데요. 아, 이곳으로 단수를 친다고요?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곳 이 선의 단수가 아니라, 자, 이곳으로 빠지고 여기를 연결하면 이와 같이 한 칸 뛰면서 요 끊어지는 약점을 지키고 막으면 넘어가는 이런 식으로 이러한 중앙 쪽으로 밀고 나가는 수순, 그리고 중앙을 막으면 이렇게 막아가는 이러한 맛보기 전략을 짰어야 되는데, 자, 오히려 오유진 선수가 단수를 치고 갖다 붙입니다. 자, 그리고 젖혀오니까, 자, 지금 이 수순은 패가 될 것으로 보여지죠. 자, 지금 여기를 이을 수는 없어요. 이건 지금 흑돌 다 잡힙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 패로 버티는데 이 패가 되어서는 지금은 흐름이 리어 선수도 해볼만 해졌어요. 자, 바둑은 아주 미세해졌습니다. 반집 승부를 가리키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이거 뻗으니까 버티죠. 자, 이거 때려냈고요. 자, 이곳을 지금 끊어가면서 패로 버텨가는데, 자, 오유진 선수 이거 붙여두고요. 자, 이 지금 중앙 쪽에 있는 백돌 압박할 수 있다 이러한 뜻인데, 자, 지금 리어 선수도 팻감이 제법 있습니다. 자, 드디어 이곳을 뻗었어요. 어떻게 둘 것이냐 물어보는 그런 장면이고요. 받아주니까 때려냅니다. 자, 그리고 이곳까지는 선수 교환이 듣고, 자, 지금 이곳도 찔러 들어갔는데, 자, 이와 같이 두어 가는데, 자, 이건 받아줘야 되겠죠. 자, 때려냈고요. 자, 이곳을 갖다 붙였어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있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왜냐면 여길 끊으면 이와 같이 두어가면서 어차피 이곳에 뒷맛이 있었다고 치면 이렇게 지금 두 점 내어주고 이 돌을 조금 깔끔하게 잡는 이러한 선택을 하는 것이 좀 더 백 입장에서는 훨씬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면 미세해질 수가 있는데요. 오, 받아줬어요. 자, 이거 때려냅니다. 자, 그리고 이곳 단수 치니까 받아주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두어가니까 리어 선수 정확하게 응징을 하네요. 자, 지금 이 수가 왜 좋은 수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곳으로 붙이고 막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아무래도 여기 돌이 있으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싸우는데 도움이 되겠다는 이거 막 붙여서 이렇게 두면 싸움에 도움이 된다라는 뜻이죠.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아, 오유진 선수가 어떻게 둬야 될지 상당히 난감한 그런 장면인데요. 일단 때려냈어요. 자, 그러자 이곳을 두어가는데, 자, 이 수가 지금 통안의 패착으로 나오는데요. 자, 이 수가 좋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팻감을 썼어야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데 뻗어서 어떻게 둘 것이냐 팻감을 쓰고 이곳을 때려내면서 자연스럽게 바둑을 두어 갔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꼬리를 내린 거 아니겠습니까? 이 돌을 살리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이 우변은 그렇게 큰 곳이 아니었어요. 근데 이곳을 살리겠다고 하니까, 자, 지금 오유진 선수 절호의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은 뭔가 이 장면에서 멋진 수 보여줘야 되는데, 와, 밭전자를 쬐어요. 그 수가 묘수입니다. 자, 이 밭전자를 쬐게 되면 지금 이 두 점도 위험하고 중앙에 있는 이 돌이 지금 물론 여기 끊는 수가 있어요. 끊는 수가 있기 때문에 버틸 수는 있다 이건데, 자, 지금 이쪽 끊어지는 약점 때문에, 자, 지금 오유진 선수 이 돌을 공격을 약간 안 하려고 했던 그런 장면인데, 자, 이거 끊어지는 수가 있지 않습니까? 아, 지금 이거 나오는데요. 자, 이거 받아내고요. 자, 결국에 이곳을 한 칸 뛰면서 지금 리어 선수는 뭐냐면 상변을 깔끔하게 먹지 않았느냐, 내가 먹었다 이러한 이야기인데요. 아, 끼우는 묘수까지 등장해요. 자, 순식간에 중앙에서 묘수 두 방이 연속 등장하고 있는 그런 장면이고요. 자, 이곳을 두고 가니까 돌려칩니다. 자, 그리고 이와 같이 단수 치면서, 자, 지금 이곳으로 돌려쳤어요. 자, 오유진 선수 흐름을 확실히 가져왔습니다. 자, 이곳으로 두어 가면서 지금 오유진 선수 입장에서는 사실 이 중앙 쪽에 있는 흑돌도 약간 신경이 쓰였던 그런 장면인데, 중앙에 이렇게 임시방편으로 일단 머리를 내밀어 놨기 때문에 오유진 선수 입장에서는 근심 걱정 없어졌다 이러한 뜻이에요. 자, 이거 때려내니까, 자, 이것을 호구로 치면서 더욱더 강하게 두어갑니다. 자, 이것을 연결을 해요. 자, 지금 이곳을 연결을 했어요. 그러자 연결하면서 지금 젖히고는 싶은데 이곳을 젖히게 되면, 아, 여기가 지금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자, 이쪽 부분 어느 쪽을 끊어도 이게 지금 백이 걸려든 느낌이에요. 자, 지금은 이거 젖히기, 아, 젖힐 수밖에 없죠. 근데 자, 일단은 여기부터 시작을 합니까? 자, 일단은 하변부터 일단 뒷만 장렬시켜 놓고요. 자, 지금도 여기를 두어 가게 되면 지금 이 타이밍에 기가 막힌 게 뭐냐면, 그렇죠. 지금 이곳 단수치고 이렇게 싹 갖다 붙이는 기가 막힌 수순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이곳으로 두면 약간 요 흐름이 재밌는 게 뭐냐면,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 이곳을 연결을 하고요. 자, 이곳을 끊어오면 이게 참 재밌는 게 이곳으로 두는 순간 이거 다 잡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곳을 잡아야 되는데 뭐 이렇게 두면 이거 연결해서 끝나는 것 같아요. 와, 골치 아파요. 자, 이곳으로 눌쳐 받았는데 이 타이밍 이거 또 두고 여기 뒷맛만 남겨놓는 거예요. 그리고 뻗어둡니다. 자, 그리고 이와 같이 두고 갔는데 이거는 지금 이렇게 지금 붙여버리기만 하더라도 또는 끼워 놓고 단수 치고 돌려치기만 하더라도 이거는 지금 백돌이 갈 데가 없지 않습니까? 너무 맛이 나빠졌어요. 아, 끼워가죠. 자, 지금 이곳을 끊었어요. 어쩔 수 없이 지금 이곳을 끊어가면서 이제는 리어 선수가 이 뒷맛을 없애고 있는 그러한 순간인데요. 아, 지금 뒤늦게 여기를 두어 갔는데 사실 이 흑돌들이 상당히 엷었었던 돌인데 이 요속을 때려잡고 지금 오유진 선수가 순식간에 바둑을 완전히 오유진 바둑으로 만들어내지 않았습니까? 리어가 걸렸어요. 지금 이 중앙 쪽에서 이 째는 수와 끼우는 수에 걸려드는 바람에 이 좌하귀 쪽에서 힘을 쓰질 못했던 리어 선수인데요. 아, 오유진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선언하고 있어요. 호구칩니다. 자, 이거 끊어오는데, 자, 이거 단수 치고요. 자, 이곳을 연결합니까? 자, 이와 같이 지금 두어가면서 서서히 바둑을 마무리 짓고 있는 오유진 선수예요. 자, 리어 선수 이곳까지 두어가는데 지금은 뭐 오유진 선수 이렇게 단수만 하나 쳐놔도 끄떡 없을 것 같아요. 뭐 별 볼 일 없습니다. 자, 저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네요. 자, 단수 쳤고요. 나오고 있는데, 자, 이거 끊어가고요. 때려냅니다. 자, 그리고 이와 같이 두어가는데 사실 리어 선수가 지난번 아시안게임에서 아, 최정 선수에게 결승전에서 이기면서 한국 대표팀에게 정말 뼈아픈 준우승을 안겼던 그러한 선수 아니겠습니까? 리어 선수는 중국 영웅이에요. 최정 선수를 이기고 중국 아시안게임 그 세계 바둑대회에서 지금 금메달을 따갔던 그러한 리어 선수이기 때문에, 자, 중국의 레전드이면서 중국의 영웅인 리어 선수인데 오유진 선수에겐 유독 약한 모습을 보여줘요. 자, 그만큼 리어 선수는 한국 선수들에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특히 전투적인 기사, 어, 최정 선수나 뭐 김은지 선수하고 두어도 전투력이 있기 때문에 약간 조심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인데 오유진 선수가 이렇게 리어 선수를 손쉽게 이겨준다면 그만큼 한국 바둑이 이번엔 오청원배 한국 바둑 우승은 우리 거라고 외칠 수 있는 그러한 순간을 만들어주고 있지 않습니까? 정말 대단해요. 자, 이번 이십사 강전은 약간 새끼조 같은 느낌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정 선수하고 김은지 선수는 이미 십육 강전에 미리 올라가 있고 오유진 선수하고 김주하 선수가 이십사 강전을 지금 참가했는데, 자, 김주하 선수는 아쉽게 리스위안 선수에게 패배를 했고요. 자, 오유진 선수가 정말 어찌 보면 한국 바둑이 가장 까다롭게 여기는 리어 선수에게 정말 통쾌한 승리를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를 이으니까 통쾌한 승리를 거뒀는데 지금은 집 차이가 무려 열 집 반 이상 차이가 났기 때문에 그것도 오유진 선수가 완전히 안전운행으로 열 집 반 정도 이기고 있기 때문에, 자, 리어 선수는 지금 이 장면에서 어쩔 수 없이 돌을 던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자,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 자, 지금 사실 이 부분이 패가 만들어지는 바람에 골치 아팠어요. 자, 지금 이거 갖다 붙였을 때 사실상 여길 잇고 이렇게 두고 여길 지켰으면 이건 거의 반집 승부다, 이렇게 볼 수 있었던 그런 장면인데, 자, 이거 연결해주고요. 자, 이것을 두어 가고, 자, 이 패를 계속 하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 여길 두었을 때만 해도 리허 선수가 시간이 남겨져 있고, 리허 선수가 한 십팔 분 정도 남겨져 있고, 오유진 선수가 지금 초입에 몰린 상황이기 때문에 야, 이거 오유진 힘들겠다 이렇게 보고 있었던 그런 장면에서 자, 이것을 때려내고요. 자, 지금 리허 선수가 여길 지켜줬거든요. 자, 이 수가 결정적인 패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었죠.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됐습니까? 일단 패를 쓰면서 버텨갔어야 되는데, 자, 지금 여길 지키는 바람에 이 째는 묘수를 정확하게 오유진 선수가 발견해냈어요. 인공지능 일치율과 거의 일치하는 그런 멋진 수를 발견해냈고요. 자, 이곳을 찔러 들어오고, 자, 리허 선수는 이렇게 두면서 일단 상변이 찜찜했는데 이 찜찜한 상변을 지켜냈다라는 거에 안도한, 안도감을 느끼고 있었던 그러한 순간에 여길 또 끼워버려요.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돌려쳐버려요. 그 다음에 여길 그냥 뿌리채 단수를 쳐버리니까 이 귀를 박살 내버리겠다는 뜻이죠. 중앙은 나중에 생각해야겠다. 왜냐면 이곳에 이미 돌이 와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여기도 좀 안전장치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었던 그런 장면이에요. 물론 이 자리까지만 연결이 돼 있다면 이 백돌이 위험할 수도 있지만, 자, 지금 여기는 지금 백도 보험이 들어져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지만, 자, 이곳을 단수치고 이 돌을 버릴 생각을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오유진 선수는 우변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이 좌하기만 처리가 잘만 된다면 중앙은 버릴 생각도 갖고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이거 때려냈고요. 이제 본격적인 패가 드러나는데, 자, 지금 여기는 양패니까 이곳을 때려냈는데, 자, 지금 이곳을 연결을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젖혔는데, 중요한 건 여길 갖다 붙이는 수가 기가 막혔죠. 와, 이 타이밍에 이걸 갖다 붙이니까 막 지금 이렇게는 지금 둘 수가 없는 게, 자, 이거 단수치고 이렇게 딱 갖다 붙이는 기가 막힌 수순이 있죠. 자, 이 수순으로 인해서 여길 두면 있고, 자, 이곳을 뭐 끊어가면서 이 돌을 잡을 수 있는데, 이거 연결하는 순간, 연결되는 순간 백이 걸리는 거거든요. 집이 없어요. 우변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건 집부적이죠. 자, 그래서 지금 이곳을 떡하니 지켜두었는데, 이거는 나중에 뭐 인, 지금 이렇게 뭐 따로 두는 수법도 있지 않습니까? 여기가 뒷맛이 너무 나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거 빠져나오는 뒷맛이 있기 때문에 약간 이 장면에서 이곳을 먼저 끊어갔어요. 그리고 오유진 선수가 두텁게 이곳을 뻗어두면서 이곳을 연결을 해가라. 난 요 요성만 잡으면 된다. 이러한 생각으로 오유진 선수가 두어가니까, 자, 이곳을 두어갔고요. 당장 끼워버립니다. 자, 기가 막히게 이곳을 정리해서는 지금 열여섯 집 반, 열일곱 집 반 차이까지가 벌어졌고요. 자, 리허 선수 이거 두어가니까 침착하게 이거 두어가고요. 사실은 이렇게 돌려치면서 이와 같이 지금 귀살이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선택을 할 수도 있는데, 자, 이렇게 귀살이를 하게 되면, 자, 지금 여기가 조금 기분 나쁜 게 이런 데가 또 선수가 들을 수가 있어요. 자, 이거 갖다 붙이는 수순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어딘가 지켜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뛰어 들어가고 여기를 지키면, 이때 이렇게 변을 지키면 이 장기가 너무 더 커요. 이건 끝내기로 더 이득을 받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기서 리허 선수가 두텁게 연결한 수순은 어쩔 수 없었다. 그리고 이것을 두어갔는데, 자, 이와 같이 지금 두어가고 들어왔죠. 그러자 이거 잡아두고요. 자, 이와 같이 한 칸 뛰어 들어가니까, 자, 이거 끝내기로 큰 자리 두어가고요. 오유진 선수가 사실 여자 이창호 구단으로 불릴 정도로 끝내기가 상당히 좋고 형세 판단이 뛰어난 선수 아니겠습니까? 지금부터는 정말 한국 바둑 입장에서는 여유 있게 그냥 지켜만 보면 되는 그러한 상황이었고, 중국 바둑 입장에서는 빠르게 지금 한국 바둑 최정 선수하고 김은지 선수의 대항마인 리허 선수가 지금 탈락했다라는 게 너무나도 지금 충격적인 그러한 상황으로 받아들여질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오청원배 이십사 강전 오유진 선수가 한국 킬러, 한국 바둑 킬러 리허 선수를 이겨준 건 정말 대단한 일을 해냈다. 자, 그럼으로써 이번 오청원배는 정말 한국 바둑이 우승하기 절호의 기회를 맞이한 그러한 순간 아니겠습니까? 이번 제팔 회 오청원배, 아, 우승은 한국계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리허 선수를 이겨준 건 너무나도 고마운 일입니다. 자, 오유진 선수가 결국엔 이렇게 리허 선수를 진짜 이 바둑 혼신을 다해서 진짜 초읽기에 막 마지막 막 진짜 막 아홉 부를 때 한 수 두어 가면서 한 수 한 수 둘 때마다 혼신의 힘을 다해서 두어갔던 오유진 선수인데요. 자, 그만큼 리허 선수에게 멋진 바둑 내용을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자, 이번 오청원배 오유진 선수 진짜 기필코 오유진 선수도 이번 오, 이, 이 오청원배에서 우승을 차지했을 정도로 이 선수도 세계대회 우승자입니다. 오유진 선수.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오청원배 기필코 뭐 이거 들러리로 온 거 아니에요. 오유진 선수도 우승을 오청원배에서 맛을 본 사람이기 때문에 이번 오청원배 기필코 오유진 선수도 우승을 노리고 출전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정적인 건 정말 가장 복병으로 떠올렸던 리허 선수를 너무나도 손쉽게 이겨줬다라는 점에서 오유진 선수의 컨디션이 이제 차츰차츰 올라오고 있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오유진 선수가 사실 중국 선수들에게 무지하게 강하지 않습니까? 역시 오유진 대단합니다. 자, 이번 오청원배 이십사 강전 드디어 오유진 선수가 리허 선수를 꺾고 십육 강에 진출했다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